학습이 이렇게 꼬꾸라질 때, 영어든 수학이든 최상위권 학생이었는데 의욕이 없대요. 안녕하세요, 아는 선생입니다. 오늘은 사춘기 이야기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기가 겨울인데 마침 저희 아이도 중학교 삼 학년 초반부터, 지금 시기부터 이제 사춘기 느낌이 조금씩 나기 시작해서 좀 긴 기간 동안 사춘기를 겪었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날이 추운데 그 생각이 나서 오늘은 좀 사춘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 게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생각하고 사춘기 영상을 찍습니다. 제목을 사춘기 대처법이라고 적었는데, 오늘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뭐 사춘기에 대한 어떤 의학적 지식 이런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학원장으로 지-, 아이들을 지켜본 경험, 학원장으로서 십칠 년 동안 학군지에서 이제 아이들을 지켜본 경험하고, 제 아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용가리라고 할게요. 용가리를 키우면서 그 경험했던 사춘기. 애석하게도 용가리가 한 이 점 오 년 정도 심하게 사춘기를 겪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대학교 일 학년 마쳤으니까 이월에 군대를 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전체적으로 그냥 제 경험과 그냥 제 생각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우리가 지금 제 채널이 학습 채널이니까 여러분들 학습에 관심을 많이 두신 상태로 이제 설명을 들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대부분의 우리가 그 아이가 사춘기라는 시그널을 이제 학습에서 찾습니다. 학습. 학습이 이렇게 꼬꾸라질 때, 그러면 아이하고 트러블이 생기죠. 그러면서 관계도 안 좋아지고 아이의 학습은 계속 안 좋고 이런 상태, 그러니까 트러블이 생긴 거잖아요. 그죠? 서로 서로 부모하고 자식 간에 트러블이 생기고 이런 상황이 되면 우리가 이제 사춘기라고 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사춘기는 학습과 관련된 부분이 일단 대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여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학습, 학습 저하. 이거는 사실 공부를 잘했느냐 못했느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이전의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추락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주 높았던 아이는 조금 조금 추락하는 건데도 옆에서 보고 있으면 굉장히 힘든 상태가 되는 거고, 또 어떤 친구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별로 잘한 건 아니지만 거기서 더 후퇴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상태가 됩니다. 어, 오답, 복습을 복습까지 잘 하던 최상위권 학생이 오답도 안 하고 복습도 안 하고 이제 숙제도 엉성해지고, 이게 한 학원에만 일어나진 않죠. 일반적으로 전체적으로 같이 일어납니다. 학원을 여러 개 다니고 있으면 전부 다 이렇게 하락하게 되죠. 숙제는 그래도 오답 복습까지는 하지 않던 아이였지만 숙제까지는 열심히 하던 아이도 또 숙제도 제대로 안 되고, 저희 아이, 제가 예시를 든다고 했잖아요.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뭐 어느 정도 전체적으로 괜찮았었는데 사춘기가 가장 심할 때는 어, 내일 치는 시험이 뭔지도 모르는 수준, 시험 과목도 제대로 모르는 수준, 혹은 첫날 고등학생 때 이야기인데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시험을 치면 오전에 두 과목 치고, 그죠? 집에 오잖아요. 집에 와서 잘 때까지 이만큼 놀다가, 시험 기간이란 말이에요. 시험 기간인데 놀다가 잠시 학원 다녀오고 또 시험 치러 가고, 뭐 시험 기간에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하고 트러블이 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중, 사춘기가 오기 직전 중이 때까지는, 중이, 중이 때는 혼자, 제가 시키지 않았지만 혼자 아파트 도서관에 가서 열두 시까지 까지 공부하고 오던 아이였거든요. 그랬다가 갑자기 이러니까 저희가 너무 힘든 겁니다. 저희 부부가 너무 힘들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었죠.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었는데, 사실은 제가 용가리에게 사춘기가 오기 전에 제가 뭐 십 년 이상 학원을 하면서 상담을 했잖아요. 그때 상담을 했었던 내용, 저는 사춘기를 경험하지 못했지만 저희 학원에 오는 아이들을 통해서 경험한 게, 사춘기가 오면 부모가 져야 한다. 부모가 이길 수 없다. 좀 기다려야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경험에 의해서 생각을 가지고 우리 학부모님들 상담을 많이 했단 말입니다. 저도 실제로. 근데 이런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지만 용가리한테 이런 시기가 와서 제가 경험을 하니까 이렇게 싸우지 않고 마냥 기다리는 게 정말 정말 힘든 일이다 라는 걸 알았어요. 물론 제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최대한 참고 참고 참다가 한 번씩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안 갖고 있으면 아이하고 이렇게 치고박는 시간과 횟수가 더 빈번하겠죠. 그러면 사실은 조금 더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첫 번째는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제가 X표 작게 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게, 이제 어떤 예시를 들어드리면, 어떤 예전에 상담했던 분인데 이제 진짜 잘하던 진짜 최상위권 영어든 수학이든 최상위권 학생이었는데 이제 얘가 한 고일 때쯤 사춘기가 온 거예요. 그러면 부모가 이길 수 없으니까 기다려주고 좀 무한정 기다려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고삼 때까지, 그죠? 답답하니까 계속 싸운 겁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 친구는 이제 회복이 안 된 거야. 대학생이 됐는데도 의욕이 없대요. 그래서 회복이 안 돼서 둘째 상담하러 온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둘째는 가만히 놔둔대요. 이 경험 때문에. 계속 싸우고 싸우고 했던 경험으로 첫째 애가 이제 회복이 고삼 때 재수할 때까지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이제 가만히 놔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방향은, 제가 생각하는 좋은 방향, 제 경험상 진짜 진짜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예요. 제가 이 점 오 년, 이 년 반 동안 사춘기를 겪었는데 마지막, 마지막 이제 고이 여름방학, 이때가, 이때 이후에 이제 용가리한테서 사춘기가 이렇게 빠져나가기 시작했는데 고이 여름방학과 고일 겨울방학에 아이한테 했던 말이 있습니다. 뭐냐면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하고 싶은 것만 해라. 수학도, 수학학원 원장이지만 수학도 안 해도 되고 영어는 원래 안 했고 국어학원은 잠시 다녔다가 제 욕심에 다녔다가 아 이거 소용없구나 해서 안 다녔고, 그래서 수학학원 하나만 다니고 있었는데 저희 학원에 수학조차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본인이 수학하게, 수학은 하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놔둔 거지, 하고 싶지 않은 것, 부모 입장에 이렇게 마냥 쉴 수 없으니 그래도 다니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은 그냥 다 이제 진짜 안 해도 된다고 이야기한 거예요. 근데 사실 고일 겨울 이후에 그렇게 좋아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여름 방학 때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했죠. 진짜 아무것도 하시면 안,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방에 들어가서 에어컨 틀어놓고 스마트폰하고 뭐 노트북 다 줄 테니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어, 공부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진짜로 이렇게 하고 나서 고이 여름 방학부터 그 이후부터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확인한 거는, 물론 모든 아이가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아이에게 적용될 수는 없어요. 저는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다행히 이 학년이 끝나기 전에 조금씩 좋아져서 삼 학년 때 열심히 한 용가리가 된 거고, 이렇게 했다고 또 뭐 기간이 더 길어질 수도 있거든요.
아예 회복이 안 될 수도 있고, 하지만 방법은 저는 이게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방법처럼 계속 뭔가 지금 아이는 이제 공부에 대한 흥미를 잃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계속 뭔가 푸시를 하잖아요, 부모가. 그러면 그거는 아이한테 결국 스트레스로 작용합니다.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에서 회복이 될 거라 이렇게 예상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는 그러면 스트레스를 안 준 방법으로 좀 프리하게 마음이 편하게 어느 어떤 시간이 지나게 되면 자동적으로 회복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저희 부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었고, 그렇지 않은 방법으로, 그죠? 계속 관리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주면서도 회복한 학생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아이들은 모두 다르니까 이제 그 방법은 제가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말씀드릴 수 없는 거고, 제가 간접적으로 아이들을 보면서 학부모 상담을 하면서 느낀 거는 강압적으로 하는 경우에 가능성이 좀 낮다는 거죠. 강압적으로 엄마가 이야기하니까 안 돼서 아빠한테 이야기하고 이렇게 아이하고 트러블이 생기는 방식으로 더 좋아지는 걸 저희 학원 학생들 중에서는 별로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럼 언제까지 기다리냐 이런 댓글 예전에 달아주신 분들도 있는데 언제까지 기다려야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경험상 저는 좀 아이가 그동안 뭐 그 이전에 어떤 상황이었는지는 사실은 상관은 없어요. 저희 아이도 제가 학습 스트레스를 많이 주거나 이렇게 하면서 키우지 않았었기 때문에 왜 사춘기가 왔는지는 모릅니다. 사춘기가 왜 왔는지 그런 건 모르고, 일단 이제 목적은 이 사춘기를 어떻게 제도, 되도록이면 짧게 갖고 가느냐, 그게 목표잖아요. 그러면 되도록이면 아이에게 학습 스트레스와 부모가 주는 어떤 그런 스트레스가 없도록 하는 게 그 기간을 가장 짧게 만드는 최선의 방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안 좋은 상태로 스트레스를 계속 받고 있으면 그 안 좋은 상태가 좋아지게 될 가능성은 일단 저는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사춘기, 특히 남학생들, 여학생은 제가 그저 부모로서 경험한 게 없기 때문에 드릴 수 있는 말씀이 크게 없고 아마 비슷할 것 같아요. 제가 학원 학생들을 통해서 경험한 바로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남학생, 여학생 그렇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사춘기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수학 화이팅!